여러분, 참여해서 인사를 촉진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없는데?
자, 이 옆에서 김수남 전 총장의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탄핵 심판 강남 코엑스 앞에 삼성역에서 내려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삼성역에서부터 코엑스까지 가고 있는데 이미 거리는 태극기 물결로 다 뒤덮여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어디?
없는 사람 일로 오세요. 거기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다 들고 일어난 듯 지금 여기는 애국 세력들이 인산인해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 주변에 태극기 세력 반드시 탄핵은 기각돼야 됩니다.
우리 경찰관들 안전하게만 관리하세요. 두 개 차로 주겠습니다. 일렬로만 관리하세요. 너무 두텁게 관리하지 마시고 일렬만 배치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앞쪽으로 조금 안내만 해주세요. 중앙차로까지 허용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앙선까지 허용하겠습니다. 천천히 중앙선 부근까지만 허용하겠습니다. 자, 안전에 유의하십시오. 여러분들 집회 안전에 유의하세요.
하얀 차, 하얀 차, 탄핵 무효 하얀 차.
중앙선까지만 이동하십시오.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경찰관의 유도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전차로 허용했습니다. 우리 영락들도, 우리 경찰관들도 중앙선만 넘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많은 시민들과 언론이.